진짜 확실하게 효과를 주는데 어떡해요? 그냥 나는 내가 효과를 봤는데 썸남을 남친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싱그러운 향. 피부 엄청나게 뒤집어졌을 때 효과가 진짜로 괜찮아요. 이거 어떻게 안 사랑하는 건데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당장 하루아침에 뭔가 좋아지려고 하면 이 제품들은 쓰지 마. 근데 꾸준히 쓰면 효과는 보장해준다 하는 의리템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도 의리를 지키면 찐으로 얘도 의리를 지켜주는 효과템들이니까 오늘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근본 미백템, 이너 뷰티템들인데요. 요 오니스트의 콜라겐이랑 키킹의 글루타치온입니다. 이것들이 여러분 피부에 효과가 있다 없다 말들이 되게 많은데 어떡해요? 그냥 나는 내가 효과를 봤는데. 그러니까 지금 몇 년째 먹고 있잖아요. 특히 이 콜라겐은. 꾸준히 먹고 안 먹고 확실하게 내가 몸으로 다른 거를 느끼게 돼요. 이 두 개는 사실 필수 영양제라기보다는 약간 선택적 영양제인데 나 누구? 뷰티 유튜버. 이너 뷰티 이 속부터 채워주는 거는 그냥 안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 오니스트 콜라겐 여러분 피부 진피 삼 요소인 엘라스틴, 뭐 히알루론산, 콜라겐 요렇게 구성이 돼 있고 원산지고 함량이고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것보다 제 기준에 지금 더 좋은 콜라겐 찾지 못해가지고 제가 그냥 몇 년 동안 먹고 있는 콜라겐이에요. 그리고 이 키킹 글루타치온은 일단 맛있다. 뭐 함량 좋고 글루타치온이 흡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리포좀 기술을 이제 도입한 제품이어가지고 흡수도 더 많이 되고 그런 거는 기본으로 당연히 좋아야 되는데 글루타치온이 여러분 맛이 없으면은 못 먹는 정도예요. 진짜 그냥 역겨운 맛이 나는데 이거는 레모나에 약간 박하 들어간 맛이라 진짜 맛있어요. 화장품 바르는 거는 기본이고 속부터 잡아주니까 약간 저는 뭔가 균일해졌다, 맑아졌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느끼고 여러분 이런 거 드시다가 효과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세요? 한 달 동안 꾸준히 먹어요. 그러다가 한 달 동안 먹지 말아보세요. 그러면은 건강식품은 느껴지더라고요. 얼마나 구매해서 먹었는지 진짜 말하기도 입 아픈 저의 찐템, 찐 꾸준템. 두 번째는 확신의 확신템, 진짜 확실하게 효과를 주는 템. 코스노리 아이래쉬 틴팅 세럼입니다. 이거 나오자마자 여러분 저는 꾸준히 쓰고 get ready도 몇 번 보여드렸잖아요. 좋아요. 그냥 진짜로 좋아요. 이거랑 여러분 이 하얀 색깔 속눈썹 영양제랑 같이 쓰잖아요. 시너지가 그냥 얘네는 말도 안 돼요. 이게 여러분 외출할 때 마스카라처럼 바를 수 있는 속눈썹 영양제인데요. 진짜로 마스카라처럼 속눈썹을 바짝 올려줘요. 근데 무거움 그런 거 일도 없이 눈썹이 진짜 편하고 지속력이 좋은데 근데 또 easy washable 제품이어가지고 리무버 없이 폼 클렌징만으로도 세안이 가능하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진짜 물건이라서요. 제가 사용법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뷰러로 먼저 속눈썹을 찝어줘요. 속눈썹 안쪽부터 지그재그로 충분하게 빗어줘요. 이, 삼 분 말린 후에 뷰러로 다시 찝어주면 인형 속눈썹 완성입니다. 이거 사자마자 바르고 나서 처지는 거 보고 처박템 됐다고 하는 레모나들 되게 많았거든요. 제발 이 방법으로 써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레모나들의 인생템입니다. 번지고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유지가 돼서 좋고 사실 코스노리 속눈썹 영양제 좋은 거?
너무 많이 알잖아요. 근데 거기에 마스카라 기능이 추가됐다? 이거 어떻게 안 사랑하는 건데요? 안 쓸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펩타이드 특허 성분에 블랙푸드 사 종 히알루론산이 함유된 완전 고농축 고영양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백 퍼센트 자연유래 발색이어가지고 눈이 편안한 거 확실하게 느끼실 거예요. 아니 한 올 한 올 뭉침 없이 발리니까 눈이 되게 시원하게 표현이 돼가지고 진짜 예뻐 보여요. 저 여러분 지금도 마스카라 안 하고 이거 바른 거예요. 컬링 유지는 여러분 제가 그냥 산증인인 게 이번 여름에 유독 습했잖아요. 정말 집에 올 때까지 이 컬링이 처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저녁에는 요거 흰색 발라주고 아침에는 검정색 발라주는데 얘네는 진짜 배신 안 해요. 한 달 정도만 진짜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써주잖아요. 제가 진짜 머리 나고 이런 거 저거 다 상술이라고 안 믿었다가 이걸로 완전 효과 보고 나서 진짜 찐이구나. <laughs> 내가 시간 투자하고 하면은 진짜 효과 볼 수 있구나라고 느끼게 해준 템이에요, 이게. 이거 머리에 바르면 머리 나겠는데 생각할 정도로 제가 광고 아니어도 정말 많은 영상이나 뭐 인스타 스토리에서도 제 일상에서도 많이 추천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대신에 일주일 써보고 아 효과 없다, 그냥 광고템이었다 할 친구들은 아예 시작도 하면 안 되고 믿고 써보겠다, 짧은 속눈썹 탈출하고 싶다, 그리고 특히나 속눈썹 펌 하신 분들은 꾸준히 써보세요. 여러분 속눈썹이 길고 풍성하고 이제 컬링이 위로 올라가 있으면 정말로 얼굴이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 제가 맨 얼굴에도 뷰러를 맨날 꼭 했던 이유가 그건데 정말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좋아요. 제가 여러분 이거를 얼마나 홍보하고 다녔어요. 코스노리에서 그걸 알아가지고 팔월 기획세트 나왔다고 저한테 소개해달라고 그래서 연락을 주신 것 같아요. 블랙 틴팅 세럼이랑 아이라이너 뉴 컬러로 애쉬 그레이가 나와가지고 사실 이거는 그냥 써보세요, 서비스예요 이런 느낌의 이제 기획 세트인 것 같아요. 내가 시간을 갖고 써주면 무조건 보답하는, 근본적으로 속눈썹에 힘을 길러주는 제품이고 속눈썹이 주는 예쁨 강도가 사실 엄청 크잖아요. 여러분 제가 광고를 해도 너무 오래 쓴 제품들, 진짜 자주 보여드렸던 제품들을 많이 보여드려서 이 말을 요새 좀 자주 하는 것 같은데 정말 믿고 써보세요. <laughs> 어떡해요. 제가 몇 년 동안 효과를 너무 봤는데. 그 다음 의리템은 애프터블로우의 향수. 언니, 향수가 무슨 효과를 주죠? 꾸준히 쓰면 무슨 효과를 주죠? 썸남과 남친이 이 향을 맡을 때마다 나를 기억할 수밖에 없게끔 사랑을 이어주는 효과를 주죠. 레모나들, 아니 진짜 제가 이거를 있잖아요. 쓰면 쓸수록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제가 못 살겠더라고요. 제 승이 뭐 안 되겠더라고요, 이거. 제가 써본 고체 향수 통틀어가지고 정말 지속력이 제일 좋은 것 같고 향 말해 뭐예요. 지금도 지금 이건, 이거는 진짜 미친 향이야. 저는 이 슈가 플로럴이 최애인데 여러분 복숭아 향인데 정말 흔하지 않은 복숭아 향이에요. 제가 처음에 맡고 이거 뭐냐고 진짜 미쳐가지고 사오고 막 레모나드 추천했던 향. 복숭아 향에 꽃향도 나는데 약간 바닐라 한 방울 정도 들어간 되게 따뜻한 느낌? 그래서 이게 겨울에 쓰기가 더 좋아요. 이거 제 향 맡은 사람들마다 다 너무 좋다 그러고 여러분 이번에 이 체리솝도 이름부터 제 맘을 흔들잖아요. 이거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저랑 향 취향 맞으시는 분들은 그냥 미쳐서 쓰실 것 같아요.
체리향인데 되게 아는한 체리향이고 비누 체리향이라고 해야 되나? 정말 <laughs> 좋아요. 이 두 향이 정말 시트러스 계열에 제가 좋아하는 모든 거를 되게 품고 있고 고체 향수라서 갖고 다니면서 똑똑 바르고 아니 그냥 가방에 넣어 다니기도 너무 예쁘잖아요. 썸남을 남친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싱그러운 향. 제가 요새 나는 솔로 보면서 지금 설레임 폭발이어가지고 너무 행복하네요. 그 다음 꾸준템은 플로나의 셀룰라이트 크림. 매끈해지고 싶다, 셀룰라이트 같은 거 부시고 싶다, 그리고 특히나 다리 붓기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써보셔야 돼요. 제가 만들고 제가 이런 말해서 너무너무 죄송한데 제가 수족냉증이 있어가지고 여름에 특히나 진짜 발이 엄청 붓거든요, 다리가. 이걸로 맨날 바르고 마사지 하면서 효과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정말 안 써보신 분들은 이 좋은 거를 같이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특히 여러분 셀룰라이트는 완전 장기전이고 지방 흡입으로도 못 없애는 게 셀룰라이트예요. 제가 이걸 어느 정도로 효과를 봤냐면 우리 마사지 선생님이 거의 우리는 이제 전라로 마사지를 받거든요. 모나님 제발 사진 좀 찍어놓지. 진짜 셀룰라이트 너무 좋다고 어떻게 이렇게 매끈해졌냐고. 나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받고 나 그냥 운동 좀 하고 요거 바른 거 그리고 마사지 한 거 그것밖에 없다고요. 더 많은 효과는 그냥 임상으로 제가 증명을 할게요. 그리고 레모나들 팔 얇아지고 싶다? 여기 말고 요쪽 끝에 있죠. 제가 그 영상에도 올려놨는데 거기에다가 크림 바르고 괄사로 미세요. 제발 그 부분만 미세요. 제가 지읒 빼고 팔에 모든 거는 다 해봤는데 근력 운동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이어트 하는 거 그리고 마사지 뭐 괄사 이런 거 아닌 이상 팔뚝살을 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정말 찐 의리템들 그런 꾸준히 썼다는 거잖아요. 제 삶에 녹아든 제품들을 보여드리는데 진짜 바디 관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입문해보세요. 오늘 좀 너무 좋아하는 거 많이 나온다. 여러분 제가 뭐 좋아하면 거의 뇌절 수준으로 계속 추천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너무 많은 제품을 사서 써보고 그중에서 좋은 게 있으니까. 이거는 긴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 여기를 계속 묶으니까 이쪽이 엄청 휑해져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지금 쓰는 템들로만 안 되겠다. 제가 또 워낙에 두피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토닉은 계속 쓰고 있었고 올영 들어가서 아 빠르게 좀 써볼 수 있는 거 없을까 했는데 끌리는 게 바로 이거였거든요. 얘네 두 조합 진짜 머리 빽빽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제가 진짜 뭐 탈모가 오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좋다고 절대 말 못하는데 저처럼 머리를 많이 묶던가 약간 좀 휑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써보시면은 아 이거 너무 개인적인 거라 진짜 그런데 저는 진짜 효과 봤어요. 광고 한 적도 없고 광고 예정도 없고 얘네는 내가 얘네들 좋아하는지도 몰라요. 이 롤온이 진짜 대박인데 제가 이거 한 번 쓸 때 여섯, 일곱 번씩 이게 똑딱똑딱 해서 쓰는 거거든요. 쓰니까 엄청 금방 써요. 양이 많지는 않은데 왜 효과이니 진짜. 여기에 여러분 덱스판테놀, 살리실산, 엠멘톨이 주성분인데 이게 다 탈모에 좋은 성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폴리젠은 사실 그냥 두피 영양제예요. 두피에 그냥 영양을 가득가득 주는 제품인데 이렇게 둘이 만나서 시너지가 좋았나 봐요. 두피 관리는 아시죠? 빨리 해야 돈 버는 거고 탈모 시작되기 전부터 관리하면 유전도 빠르게 안 와요. 정말 뭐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다음은 파파레서피의 마데케어 연고. 여러분 제가 이거 진짜 꽤 추천하지 않았어요? 피부 엄청나게 뒤집어졌을 때 진짜 그냥 인터넷 뒤지고 찾다가 괜찮다고 해서 쓴 연고인데 그만큼 효과가 진짜로 괜찮아요. 연고라고 하는데 사실 연고 제형처럼 엄청 꾸덕하지는 않고 어느 정도 꾸덕함이 있는 제형이고, 이거를 제가 여러분 후기를 찾아보니까 여드름 있으신 분들한테는 그냥 완전 간증 하나님템이더라고요. 레모나들 그 피부 미치고 진짜 뭐 나고 막 얘네도 제정신 아닐 때가 있잖아요. 그때 요거랑 요 픽셀 바이옴 같이 쓰잖아요. 얘네 진짜 둘이 콜라보 해야 돼. 두 브랜드 연락해가지고 콜라보 하세요. 제가 홍보해드릴게요. 진짜 이렇게가 역대급 최정예 요원들이에요. 이게 피부 상처 진정에 도움 준다는 의약외품 제품인데 이 가격에 이 정도 효과 제품은 진짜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이 브랜드가 유명하잖아요. 정말 잘하는 브랜드는 이유가 있구나라고 제가 생각할 정도로. 그 센텔라 성분 그게 효과를 주는 건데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그게 정량이 아닌 브랜드들 제품이 많다고요. 그래서 시가 제품이 많은데도 그렇게 다 내 피부에 느낌이 달랐던 거예요. 되게 예민할 때는 완전 전체적으로 얇게 펴발라주고 뭔가 나거나 그 부위만 아주 돌았다 이러면은 거기 좀 도톰하게 올려주면은 아 확실하게 효과를 주는 얘는 확신템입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은 해피티의 혈당 케어. 여러분 저 한동안 혈당에 미쳐 있어가지고 맨날 혈당기 끼고 다녔잖아요. 그 정도로 관심이 있어서 제가 좋다는 거 보조제, 에스엔에스 광고 뜨는 거 거의 다 사봤는데 돌고 돌아서 약간 얘한테 정착하게 되더라고요. 꾸준히 먹다 보니까 효과를 더 느끼게 돼. 근데 제가 이거를 혈당 실험기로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막 이거다 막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그런데 그 느낌이 있거든요. 스파이크 칠 때 진짜 졸리고 말도 잘 안 나오고 몸이 되게 무거워요. 근데 확실히 이거 먹고 안 먹고 좀 다르더라고요. 여기 들어있는 핵심 성분이 식후혈당 상승에 도움을 준다 이건데, 이 해피티가 그 주원료 말고도 부원료도 괜찮아가지고 아 조금 더 믿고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물에 녹여가지고 호로록 마시는 건데 이게 완전 무맛이라고 했는데 제가 또 누구예요? 또 먹는 거에는 자신 있는 사람이잖아요. 약간 뭔가 맛이 나요. 불편한 맛은 아닌데 그 뭐 맛이 조금 난다 이 정도. 그리고 여러분 혈당 관련 제품들은 제가 예전에는 언제 먹나 좀 궁금하다 이랬는데 무조건 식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그 밥을 뜨는 순간부터 혈당이 오르기 때문에 그거를 좀 막아주도록. 다이어트 보조제, 영양제 이런 거는 그냥 내 몸에 맞는 거 찾으면은 꾸준히 조금 먹어주는 게 확실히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했죠? 뭔가 효과 더 제대로 느끼고 싶다? 한 달 드시다가 또 한 달 끊어보세요. 그러면 또 내 몸이 반응을 한다고. 레모나들 제가 진짜 오랫동안 쓴 내가 의리를 지키면 얘도 의리를 지켜주는 찐 효과템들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아니 이 콘텐츠를 준비하다 보니까 여러분 막상 엄청나게 꾸준히 썼다고 효과를 주는 제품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정말 제가 오랫동안 쓴 제품들이어가지고 레모나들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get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댓글 달도록 노력할게요. 오늘도 레모나들 진짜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